지폐는 종이로 만든 돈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지폐에는 천원권, 오천원권, 만원권, 오만원권 등이 있습니다. 종이 지폐는 훼손의 위험이 있는 편인데 여기서 주제의 의문이 생깁니다.
조심히 보관해둘게.
만약 지폐를 반으로 찢으면 지폐의 가치도 반이 될까요? 한국은행에 따르면 훼손, 오염 또는 마모 등의 사유로 유통에 적합하지 않은 화폐는 수수료 없이 새 화폐로 교환해준다고 합니다.
확인해 교환해드리겠습니다.
즉 찢어진 지폐는 새 지폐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를 악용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므로 무조건 교환해주지 않고 남아있는 지폐의 면적에 따라서 교환해줍니다.
반으로 찢어가면 두 장이 되는 건가? 저희도 기준이 있습니다.
기준을 보면 남은 지폐 면적이 원래 지폐 크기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면 전액을 새 지폐로 교환해주고 남은 면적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면 반액을 교환해줍니다. 만약 남은 면적이 사십 퍼센트 미만이면 교환해주지 않고 지질 및 채색의 변화 기타 원인으로 진짜 지폐인지 판별하기 어려운 경우에도 교환해주지 않습니다.
이건 좀 실수로 물속에 말았어요. 어렵겠는데요?
그런데 훼손 지폐 교환 기준을 보면 전체 지폐 면적의 칠십오 퍼센트만 있으면 전액으로 교환해주므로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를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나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 네 장의 지폐로 다섯 장의 지폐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한국은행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말부터 이런 불법 행위를 시도하는 의심 사례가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은행권을 변조할 경우 형법 제이백칠 조에 따라 이 년 이상 처벌.
이는 형법 제이백칠 조에 따라 무기 또는 이 년 이상 징역형에 해당하는 처벌을 받을 수 있으므로 절대 시도해서는 안 됩니다.
프린트랑 가위만 있으면 되겠네?
그리고 가끔 화재로 인해 지폐가 불에 타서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훼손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교환 기준에 따라 전혀 교환을 받을 수 없는 걸까요?
방법이 없는 건가?
불에 탄 지폐는 조금 다른 기준이 적용되는데 불에 타고 남은 지폐의 재를 조각으로 인정해 주기도 합니다.
언제나 비밀.
이때 재의 상태에 따라서 교환 금액의 판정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지폐가 불에 탔을 때는 재가 흩어지지 않도록 보존하여 은행에 방문해야 하고 화재 발생 증명서도 제출하면 판정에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추가로 돈을 훼손하는 경우 처벌받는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관련 법률은 이천십일 년 구월에 제정됐는데 영리를 목적으로 고의로 주화를 훼손하는 경우 처벌받습니다.
십 원 동전으로 만든 종이책이다.
오해하면 안 될 것은 동전만 해당하고 지폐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지폐로 만든 화폐도 팝니다.
법률이 이렇게 제정된 이유는 과거 구리값이 급등하면서 구리를 사용해 만든 십 원 주화를 녹여 되파는 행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천육 년 이전에 주조된 십 원 동전은 구리 육십오 퍼센트와 아연 삼십오 퍼센트의 합금으로 주조해서 동전의 액면가보다 원자재 가격이 훨씬 높습니다.
저는 십 원이지만 십 원보다 비싸네요.
십 원 동전은 만들수록 손해라서 이천육 년부터 크기와 무게, 합금 비율 등을 변경해서 주조했는데 그 이전에 주조된 십 원 동전들을 모아서 녹여 파는 일을 벌였던 겁니다.
뭔가 이상한데? 옛날 십 원 바로 삽니다. 이게 고급서지.
요즘은 실물 화폐를 잘 사용하지 않고 더욱이나 십 원 자체를 사용할 일이 많지 않아서 범죄를 저지르기 힘든 것으로 보이는데 과거에 발행된 구형 동전의 회수가 지금까지 잘 안됐다고 하므로 언제든 비슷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요즘 누가 현금 들고 다녀? 나도 껴줘요. 십 원에 쓸 일이 다 없지. 내 시시한 속 잘 가요. 난 또 부자다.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